자, 이제 2장입니다. 자, 전선의 접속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선을 두 개의 전선을 연결했다는 거죠. 접속입니다. 이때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은 이 전선의 접속 강도, 즉 원래의 전선일 때 이렇게 당겼을 때 끊어지는 힘이 100의 힘에 끊어졌다면 중간에 전선을 접속했을 때 양쪽에서 당겼을 때는 80% 이상의 힘에 의해서 끊어져야 됩니다. 80% 이상의 힘에 그 힘에 유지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전선의 접속 강도는 80% 이상 유지돼야 된다. 다른 말하면 20% 이상 강도가 감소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선의 저항값이 증가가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원래 전선을 연결 안 했을 때의 저항값이 1이라면 전선을 연결하더라도 그 전체의 저항값은 1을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선의 저항은 증가되면 되지 않는다. 자, 전선의 일반적인 접속 사항입니다. 접속 부분은 와이어 커넥터 등 접속 기구를 사용하거나 납땜을 해서 접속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와이어 커넥터로 접속하는 부분은 junction 박스 내에 심선을 2, 3회 꼰 후, 이렇게 2, 3회 꼬는 걸 우리는 직고리 접속이라고 얘기해요. 그러고 나서 와이어 커넥터로 접속합니다. 그래서 다시 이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이렇게 전선을 관 안에, 이런 배관 안에 전선을 이었을 때는 절대 요 배관 중간에서 전선을 연결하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선을 연결할 부위가 필요가 있다면 배관과 배관을 연결할 때 중간에 이렇게 조인트 박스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조인트 박스가 그러한 용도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선을 엮고 전선을 였을 때 조인할 필요가 있을 때는 이런 조인트 박스를 배관 중간에 부착하고 요 조인트 박스에서 우리는 전선을 조인해 준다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요 한 가닥의 전선이 나오고 또 한 가닥의 전선이 나왔다면 피복을 이렇게 제거하고요. 요 두 가닥의 전선을 이렇게 서로 꽈요. 몇 회? 2, 3회 꼽니다. 그러고 나서 요 끝에 와이어 커넥터를 치부해서 마감 처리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조인트 박스를 다른 말로 junction 박스라고 이야기해요. 그 내부에서 전선을 접속할 때는 와이어 커넥터를 사용해서 일반적으로 접속을 해주는 겁니다. 자, 전선을 접속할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리, 동전선을 접속을 많이 합니다. 구리선이죠? 일단 구리선을 접속하는데 요 전선이 한 가닥으로 되는 단선이 있고요. 여러 가닥으로 된 연선이 있습니다. 우선 단선의 접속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속하는 걸 우리는 직선 접속이라고 이야기하죠. 가는 전선이 사이에 중간에 연결하는 걸 직선 접속이라고 합니다. 자, 직선 접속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체의 모선을 이용해서 소선을 이용해서 꼬아주는 것. 그래서 이런 식으로 꼬아주는 걸 우리는 트위스트 접속이라고 합니다. 소선 자체의 소선을 꼬아준다 해서 트위스트 접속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는 이 전선이 굵을 때, 그럼 굵다는 건 얼마 이상이냐? 10 스퀘어 이상을 우리는 굵은 선으로 봐요. 그래서 굵은 선일 때는 이 소선 자체를 꼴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한다고요? 첨가선이라는 가는 선을 이어서 그 선으로 소선과 소선 사이를 연결을 시켜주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방식으로 하는 거죠. 이럴 때 들어가는 요 첨가된 선을 우리는 첨가선이라고 이야기해요. 이러한 접속법을 우리는 브리타니아 접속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 슬리브에 의한 접속입니다. 그래서 전선과 전선의 피복을 제거해서 한쪽 전선은 이쪽에, 한쪽 전선은 저쪽에 해가지고 요 사이를 압착 단자로 압착하는데, 이때 직선 맞대기용 접속은 B형 슬리브에서 접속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중간에 홈이 있죠? 그래서 전선을 이으면은 요 이상은 안 들어가요. 저희 반대에서 이어도 저 이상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직선 접속일 때 한쪽에 전선 엮고 한쪽에 전선에서 양쪽을 이렇게 압착해서, 이때 압착한 거는 프레스 툴이라는 도구로서 압착하는 겁니다. 압착해서 전선과 전선을 연결해 주는 겁니다. 이때 이 전선은 굳이 단선이 아니어도 됩니다. 단선이건 여러 가지 연선이건 이러한 B형 슬리브에서 직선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직선 접속이 아니고 분기 접속입니다. 분기 접속이란 건 전선이 이렇게 중간에 쭉 가고 있는데 요 중간에 피복을 제거하고 요 중간에 다른 선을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쓰겠다는 거죠. 여기에 이제 원래의 전선이고 피복을 제거하고 중간에서 선을 한 개 더 연결해서 분기해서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똑같은 방법이에요. 요 선이 가늘 때는 이 모선을 요 분기선을 모선에 감아서 접속하면 됩니다. 그런 접속법을 우리는 트위스트 접속이라고 이야기하고, 요 모선이나 분기선이 두 개 다 굵을 때 얼마 이상? 10 스퀘어 이상일 때는 요 분기선을 감을 수가 없죠. 모선 위에다가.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붙여놓고 첨가선을 이용해서 두 선을 감아주는 거죠. 이렇게 감아주는 걸 위에서와 똑같은 방법으로 트위스트 브리타니아 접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 T형 커넥터에 의한 분기 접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다 6 스퀘어 이하의 전선의 접속은 트위스트 접속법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10 스퀘어 이상의 굵은 선일 때는 첨가선을 이용하는 브리타니아 접속에서 접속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단 접속입니다. 자, 종단 접속은 말 그대로 중간에 전선을 연결해서 직선이나 분기가 아니고 이제 끝에서 연결하는 거죠. 두 가닥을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걸 우리는 종단 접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크게 보면은 이게 압착 단자죠. 이걸 슬리브라고 해요. 그래서 E형 슬리브와 P형 슬리브에서 이게 지금 E형 슬리브예요. 그래서 한 가닥 엮고 한 가닥 이어서 여기서 찝어버리면, 압착 단자 찝어버리면 요 두 가닥의 전선이 연결되겠죠.
요 전기가 요 전기로 전달이 될 거예요. 근데 직선 접속도 아니고 분기 접속도 아니고 전선의 끝부분에 연결을 해서 종단 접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E형 슬리브 또는 P형 슬리브에서 이렇게 종단 접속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박스 내에서, 조인트 박스 내에서 한 가닥의 전선과 한 가닥의 전선을 직고리 접속 후에 그 다음보다 2, 3에 꽂아 오고 나서 와이어 커넥터를 이렇게 치부해서 절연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형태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와이어 커넥터라고도 이야기하고 꽂으면 커넥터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가는 전선을 란 조인트 박스 내에서 연결할 때 이렇게 연결하면은 우리가 원래 조인트하고 나면은 이 부분이 절연이 벗겨지기 때문에 절연 테이프로 절연을 해야 되는데 와이어 커넥터라면은 절연을 할 필요가 없죠. 이 커넥터 자체가 절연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절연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즉 시공 시간을 그만큼 단축시킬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슬리브에 의한 접속입니다. 그래서 이게 S 모양이니까 S형 슬리브라고 그래요. 그래서 한쪽에 전선이 없고 또 다른 쪽에 다른 전선이어서 두 개의 전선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슬리브를 이렇게 뭐다 돌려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직선 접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슬리브에 의한 접속 중에 직선 접속 및 분기 접속에 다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이 S형 슬리브, 요 슬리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형 슬리브는 직선 접속 또는 분기 접속에도 다 같이 이 슬리브로서 접속할 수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알루미늄 전선의 접속은 이 소선 자체를 꼬면 안 돼요. 꼬면은 이 알루미늄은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천이 끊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접속은 반드시 전선 접속기를 이용해서 접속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옥내에서 전선을 병렬로 사용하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선을 병렬로 연결한다. 어떠한 의미냐면 이런 겁니다. 차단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차단기가. 자, 그리고 여기에 차단기에 전선을 걸 거예요. 자, 이 전선의 허용 전류가 만약에 100A면은 이 차단기의 용량도 100A짜리 차단기를 일반적으로 부착을 할 겁니다. 근데 이렇게 100A의 굵기를 가진 허용 전류를 가진 굵기의 전선이 없고 여기에 50A짜리 허용 전류를 가진 전선이 있다면 여기에 100A의 전류를 흘릴 수 있는 전선을 달아야 되는데 50A만 흐르는 가는 전선이 있다면 그러면은 요 전선을 한 가닥만 시공해서 우리가 부하를 동작시킨다면 이게 70A의 전류가 동작하면 차단기는 동작 안 하죠? 전선은 불이 날 겁니다.
그러면 요 전선은 최소한 100A 이상의 캔티에급 전선으로 시공을 해야 되는데 그런 굵은 전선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50A짜리 두 개를 연결해서 쓰면 되겠죠? 그래서 하나의 이란 전기를 공급하는 단자에 선을 한 가닥, 두 가닥, 즉 50A 전류를 흐를 수 있는 선 두 가닥을 연결해서 각각 두 가닥 연결해서 이렇게 공급하는 겁니다. 이걸 한 가닥처럼 공급해서 쓴다는 거죠. 이걸 우리는 병렬 연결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럴 때 반드시 이 전선은 구리인 경우는 50 스퀘어 이상, 알루미늄 전선은 70 스퀘어 이상의 동일 도체, 같은 구리면 구리, 알루미늄 알루미늄, 그리고 동일 굵기, 동일 길이, 이 공급해주는 전선의 길이도 똑같아야 됩니다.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요 전선 중간에는 퓨즈를 달면 안 되겠죠. 이렇게 퓨즈 달면은 요 전선에 문제가 있어 퓨즈가 끊어지면은 요 전선이 모든 걸 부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전선 중간에 각각에는 퓨즈를 설치하면 안 된다, 금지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은 극의 전선을 동일 터미널 레그에 접속합니다. 그래서 이게 같은 극이니까 이 두 개를 같은 단자에다가, 요 차단기 단자에다가 연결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극의 전선을 터미널 레그 또는 동일 도체 두 개 이상의 리벳을 써 두 개 이상의 나사로 확실하게 접속을 해줘야 됩니다. 접속 부위를 확실하게 접속해 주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가는 선 두 가닥을 가지고 하나의 굵은 선처럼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전선을 연결하고 나면은 그 연결 부위에는 피복을 제거하고 연결을 했을 겁니다. 전기가 통하기 위해서. 그럼 연결된 부위는 피복이 제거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만지면 감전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절연 처리해야겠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러한 전선을 우리가 조인하기 위해서, 이러한 전선이죠. 전선을 조인하기 위해서 전선의 피복을 이렇게 제거할 겁니다. 피복을 제거하고 요 전선의 피복을 제거하고 전선 두 개를 조인을 할 겁니다. 그럼 전선이 조인된 요 부위에는 우리 전선이 피복이 없죠? 그럼 요 부위를 어떻게 됩니까? 절연 테이프로 절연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는 전기 테이프로, 즉 절연 테이프로 절연을 해야 됩니다. 이때 이 절연 테이프, 전기 테이프의 종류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테이프는 비닐 테이프예요. 그래서 검은색만 주로 쓰고 있죠? 근데 그 색깔이 검은색만 있는 게 아니고 흰색, 회색, 파란, 녹색, 노랑, 갈색, 주황, 빨강 등의 9가지 이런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비닐 테이프고요. 근데 비닐 테이프 외에 저기는 고무 테이프입니다.
고무 테이프는 접착력은 없으나 늘려서 감으면은 서로끼리는 붙어요. 그래서 이런 방수용으로 주로 쓰고 있는 게 고무 테이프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쓰는 게 리노 테이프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접착반을 만져보면은 비닐 테이프처럼 끈적끈적하게 붙는 면이 없어요. 그래서 접착성은 없으나 절연성 및 내온성, 내유성, 기름에도 강하다는 거죠. 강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피 케이블을 접속할 때는 반드시 중간에 리노 테이프로서 절연 처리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게 비닐 테이프고요. 색상은 이런 색상의 비닐 테이프 9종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자기 융착 테이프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고무 테이프와 똑같이 늘려서 감으면 서로 뭐다? 융착돼서 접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기 융착 테이프는 약품에 되게 강해요. 내약품성입니다. 그래서 클로로프렌 외장 케이블을 접속할 때 주로 사용하는 것이 자기 융착 테이프가 되겠습니다. 자, 면 테이프는 역시 그냥 면으로 되어 있는 테이프예요. 천으로 된 거. 접착성은 없습니다. 강함이 아니고. 접착성은 없으나 절연성이 우수합니다. 오타가 되겠네요. 접착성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테이프를 감을 때는 전선의 피복의 두께와 똑같이 감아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선을 감을 때, 테이프를 감을 때 우리가 이렇게 두 개의 전선의 피복을 제거하고 전선을 이렇게 중간에서 조인하죠. 조인한 부분에 절연 처리를 할 때 그 두께가 요 전선의 피복의 두께를 넘어가면 안 돼요. 이거하고 똑같은 두께로 이렇게 절연 처리를 해야 된다. 테이프로 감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시험 문제에서는 두께보다 두껍게 감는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두께와 같이 높이가 같이 감아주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